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출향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의회 의장 이우청입니다. 임인년 새해 민족 고유의 명절 설날을 맞이하여 인사드립니다. 갑작스레 우리 곁을 찾아온 코로나십구와의 힘겨운 사투 속에 세 번째 설을 맞이하는 동안 잃어버렸던 일상만큼이나 낯설게만 느껴지던 차분한 명절의 풍경도 이제 익숙해져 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 몸은 떨어져 있더라도 넉넉한 마음과 따뜻한 고향의 정을 함께 나누는 건강하고 정겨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새해에도 김천시의회는 거침없이 포화하는 호랑이의 힘찬 기상으로 팬데믹의 고난과 시련을 딛고 일어선 시민 여러분의 기대와 열망에 부응하며 새롭게 조약하는 자치분권의 힘이 진정한 주민 주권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 소망하시는 일들 모두 이루시고 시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사랑과 행복이 넘쳐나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